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의 말씀 다 찾으신 후에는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이 쪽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줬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 친히 사랑으로 임하신 임마누엘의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놀라운 사랑 앞에 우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 그 앞에 화답하며 살아있는 믿음 그리고 칭찬받는 믿음으로 온전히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며 오늘 이야기로 넘어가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소중한 원리, 즉 하늘에 속한 세 가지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의 원리였고요. 두 번째는 동역의 원리, 세 번째는 사랑의 원리였습니다. 오늘 이어서 칠 장의 말씀 안에서도 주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놀라운 진리가 우리를 성장케 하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일깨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로 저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 듣는 그 절실한 마음, 또 감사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 중요한 질문 하나를 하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공통으로 모두에게 해당되는 질문일 텐데요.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많아지기를 소망하셨습니까?
이 질문에 많은 생각이 떠오를 텐데요. 가장 먼저는 재정일지 모르겠습니다. 돈은 네, 불변하잖아요. 네. 돈은 가치가 떨어지지 않죠. 우리 돈은 꼭 있어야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린, 어린 아이부터 어른까지 뭐가 필요하니? 라고 한다면 가장 쉽게 돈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더 많은 지식을 갖기도 원할지 모르겠습니다. 학생들의 경우에 그럴 것 같고요. 또 어떤 자리에 있든지 더 유능해지기 원하는 그 마음에 더 많은 능력을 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청년들이 그러하듯이 더 많은, 더 유익한 경험들을 가지길 원하고 더 많은 스펙을 쌓는 것, 그것을 소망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오는 많은 이유 가운데 하나, 바로 우리 삶의 안정감, 그리고 우리 안에 참된 평안함, 그것을 얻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 분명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말씀하시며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주님은 앞에 나열한 이 모든 것 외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시는데 그것은 분명 우리의 기대를 벗어나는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유익한가? 사랑함이 무엇이 유익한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주님께서 말하시는 이 사랑함이라는 것은 바로 주님을 향한 마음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감사와 사랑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오늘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 그 마음을 다잡기 위해, 그리고 그 말씀이 쏙쏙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 서로에게 한번 격려하시면서 우리 인사하면서 나갈 텐데요. 우리 함께 옆에 계신 분, 자, 아까는 한 분 이상씩 하셨는데 이번에 두 분 이상씩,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한번 해볼까요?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네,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네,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께 인정받는 자가 됩시다.
한 번 더 합니다. 주님께 인정받는 자가 됩시다. 네, 주님이 보고 계시고요. 그 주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진정 우리 가운데 찾기를 원하시는 게 있는데 바로 주님을 향한 진정한 감사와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오늘의 이야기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칠 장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 가버나움에서 들려온 어떠한 이방 출신의 한 백부장이 말하는 믿음의 고백의 이야기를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과 같죠. 주님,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주님 앞에 정말로 놀랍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시지 않아도 말씀만으로도 나을 줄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정말로 주님께서는 그 놀라운 고백을 들으시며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 때 그 고백이 끝나자마자 그 즉시 그 하인이 낫게 된 줄을 믿습니다. 믿은 그대로 주님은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야기가 등장할까요? 이어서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에는 나인성에 살고 있었던 한 과부의 아들이 죽게 되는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모습이 주님께 너무나도 안타깝게 여겨주셨고 그 모습을 참으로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는 죽은 아들의 관에 손을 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그저 공기 중에 퍼져나가는 외침이 아니었고 진실로 죽은 자를 일으키는 능력의 말씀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사랑으로서 그 죽은 아들을 살려주셨기에 많은 이들은 진실로 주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셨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우리 한 가지 이야기가 더 나오는데요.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은 세례 요한을 따르던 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 저희가 누구를 따라가야 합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자신만이 유일한 그리고 진실한 약속대로 오신 오직 유일한 메시아며 그리스도이시며 구원자가 되심을 담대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분명한 것에 대해 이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렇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죠? 아이와 같이 그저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단순한 믿음을 통해서도 주님은 이렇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앞에 살펴본 이야기, 정말 주옥과 같은 이야기고 정말 우리가 닮아가고 싶은 롤 모델과 같은 이야기였기 때문에 잘 기억하고 있고 그 주인공이 되기를 원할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은 그 이야기 이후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닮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첫 인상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한 여인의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한 여인의 모습이 아니라 그 동네에서 죄를 지은 여인이라 유명해진 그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분명 평범하지 않고 분명 그 길을 가는 건 옳지 않기에 누구나 그 길을 가지 않았을 텐데요. 그 여인은 이 자리에 주님을 만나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경 말씀에서 분명 이러한 듣기에 보기에 좋지 않은 감추어두고 싶은 이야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그저 숨기고 싶은 우리의 치부와 같은 이런 이야기를 주 예수님께서는 그저 덮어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왜 그러셨어야 할까요? 그것은 주님이 그런 수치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한 영혼에게, 그리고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붙잡을 소망이 없는 그 자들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은 그 한 영혼, 절망 가운데 빠져있던 영혼에게 집중하며 나아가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이 한 여인은 초대받지 않은 자였습니다. 많은 이들 앞에 당당히 설 수 없는 자였습니다. 손가락질 받으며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후회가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왔던 여인이 오늘 이 여인입니다. 모두 환영하지 않았기에 그 집에 나아간 여인을 조용히 붙잡아 내쫓아 버릴 수도 있었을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는 모두가 보기에 거룩한 자들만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이들과 다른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 누구도 보지 못했, 못했던 그녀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처럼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 동일하게 우리에게 질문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나를 향한 진실한 사랑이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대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는 후회스러운 삶을 살았을지 모르지만, 절망 가운데 있었을지 모르지만, 수치 가운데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사랑을 고백합니다. 우리 이렇게 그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시고 기뻐하실까요? 여러분과 제가 생각할 때 나 자신은 어떠한 사람으로 주님 앞에 비춰질까요? 우리는 흔히 복잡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 자신을 다른 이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평가로 나 자신을 더욱 낮추어 생각할 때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분명히 이 여인을 바라보시며 그 죄, 죄인, 그 한 여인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분명 우리와는 다른 기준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이며 사랑의 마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렇게 오늘도 진실한 우리의 중심을 찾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나아간 이 한 여인이 나, 있었던 이 장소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여인이 나아갔던 곳은 경건의 옷을 입은 듯한, 그리고 외적인 정결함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던 그러한 율법주의자 바리새인의 집이었습니다. 그 바리새인의 집 앞에 누가 감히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을까요? 누가 감히 나 자신은 나아갈 자신이 있어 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 사람들 앞에 이 여인은 담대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분명 두려움이 있었을 텐데 그 두려움을 무릅쓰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아갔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 여인을 향해서 참으로 놀랍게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렇게 무언가 우리 삶에는, 믿음의 삶에는 어울리지 않은 것 같은데 어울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한없이 겸손한 자, 한없이 주님을 찾는 자가 가장 큰 자가 됨을 믿습니다. 이 장면에서, 이 단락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모습을 주목하며 나아가기 원하는데요. 우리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한번 외치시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은혜 입은 자가 드리는 감사. 첫 번째입니다. 우리 두 번째입니다. 죄를 초월하여 베푸시는 용서. 아멘. 우리 첫 번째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혜를 깊이 깨달은 자가 드리는 가장 큰 감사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 우리 믿음으로 함께 봉독하며 나가겠습니다. 시작! 그 동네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여자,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져와. 네, 한 절 넘어가겠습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은혜를 깊이 깨달은 자의 삶에는 이처럼 넘쳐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이며 사랑입니다. 진실로 주 예수님은 사랑을 베푸시려고 오신 임마누엘의 주님이십니다. 왜 오셔야 했는지 우리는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수렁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이야기와 그런 상황들을 잘 아실 때가 있는데, 동물들이 수렁에 빠지면 자기 스스로 벗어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 수렁이 너무 깊어 끌어주지 않으면 점점 더 그 안에 갇혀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죄의 수렁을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러한 인생입니다.
오직 예수님이 찾아와 주셔야만 우리는 그 자리를 비로소 나올 수 있는, 그렇기에 은혜를 받아야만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죠. 우리는 빠져 있으니까요. 주님이 그러기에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는 그 주님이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 것입니다. 그 주님께 오늘 여인이 무슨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삼십팔 절의 모습처럼 감격하여 향유 옥합, 그 향유를 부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은혜를 깊이 깨달은 자는 주님께 귀한 것을 내어드리기에 아깝지 않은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발 곁에 조용히 나아갈지 모르지만 주님께 조금이라도 더 나아가려는 그 모습을 잘 알고 계시고 그 모습을 기뻐하시며 칭찬하시며 그 영혼을 살리시려고 기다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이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그 주님의 발을 적실 만큼 나를 용서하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가슴 깊이 깨닫고 감사하며 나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 또한 이 감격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정말 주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여기서 나오는 향유 옥합, 향유와 같이 나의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이라 여기는 그 어떤 것이라도 주님을 사랑하기에 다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살펴보고자 하는 우리의 두 번째 모습, 우리 마지막 두 번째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죄를 지은 우리 모두를 향해 주시는 주 예수님의 행하심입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저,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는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주님은 이 말씀처럼 그 누구도 모르는 이 여인의 삶을 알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 그렇듯 또한 주님 앞에서는 그 여인의 죄의 많고 적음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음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과 주님을 향한 감사가 더욱더 깊어지기를 우리는 정말로 전심을 다해 힘쓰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또한 여기서 한 가지의 중요한 진리를 깨닫기 원하는데요. 사십칠 절과 오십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우리 함께 이렇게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함이 곧 믿음입니다. 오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정확하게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에 주님은 분명 저의 사랑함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오십 절 말씀에 주님은 분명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비교하여 보신다면 진실로 사랑한다는 것, 주님을 향한 감사를 고백한다는 것이 진정 믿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듯 진실로 주님을 향해 감사했던 여인, 그 여인은 더 이상 수치의 여인이 아니라 절망의 여인이 아니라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참 믿음의 소유자였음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 여인에게 손가락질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를 용서하시고 그의 믿음을 칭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 여인의 고백처럼 우리 또한 주님 앞에 서기에 부족하지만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라는 그 믿음이 있다면 다음과 같이 고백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도무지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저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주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주님, 그 주님께, 사랑하는 주님, 그 소중한 주님께 내 삶을 드립니다.
주님은 진실로 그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 오늘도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덮으시고 우리의 절망을 덮으시고 우리의 수치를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으로 한 구절의 말씀을 봉독하며 주님, 이렇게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시작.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우리 모두 진정으로 주님을 영접하며 사시는 삶 되길 원합니다. 감사와 사랑으로서 주님을 정성스럽게 모시며 살아갈 수 있는 삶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참되게 믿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면 바로 다음의 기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그 매일의 삶에서 주님께 드리는 감사와 사랑의 정도가 얼마나 깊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간다면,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주님을 구주로서 늘 의지한다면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믿음은 참 칭찬받아 마땅한 그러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 기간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사순절의 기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 예수님은 진실로 어떠한 분이십니까? 오늘 이 하루, 이 긴긴 하루를 보내오며 그 주님 앞에 진실로 드렸던 그 마음을 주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기억하시고 바라보고 계십니다. 주님이 보셨던 그 마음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 감사의 마음이며 사랑의 마음이었음을 고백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보시며 주님이 우리를 칭찬하시고 진정 나는 너는 나를 믿는 자구나, 나를 따르는 자구나, 참으로 나를 신뢰하는 자구나 주님 칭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죄를 이기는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사랑에 화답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진실로 이 밤에도 우리 모두가 주님 사랑함을 우리 마음 중심으로부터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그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사랑함이 많은 자가 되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오라 하실 때까지 순결한 믿음을 지켜나가며 아름답게 우리 삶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